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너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지나친 적 없으시고 언제나 보혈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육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이 육 장 십삼 절 십오 절 같이 있습니다. 저희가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인데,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행하신 표적을 보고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선지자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왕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다는 말씀인데, 저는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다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눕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이 절 보니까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왜 예수님께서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난 다음에 어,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그렇게 말을 했겠습니까? 예수님은 풍성하게 공급하심에도 어, 아무것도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영어 표현에는 let nothing be wasted. 제자들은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그 공급하심을 알게 하고 또 섬기도록 연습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라고 하시면서 어, 그 숫자까지 예, 헤아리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육 절에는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죄과함이 잎사귀 같으므로 이런 일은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인간은 죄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죄인이죠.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어떤, 어떤 표적을 보고 아, 하나님이 계시다, 저분은 선지자다, 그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우리 인간이 살면서 결국 이 세상에서 누가 왕이신가? 하나님이 왕이신가? 아니면 다른 무엇이 왕이신가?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신명기 구 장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하나님 같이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나의 의로움을 인하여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얻게 하셨다 하지 말라. 실상은 이 민족들이 악함을 인하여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다른 이방 민족을 쫓아낼 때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서 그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로 이야기하면 내가 잘나서 잘 살고 내가 잘나서 그 무엇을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신명기 구 장에도 그 민족들이 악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에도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미스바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올라가서 회개하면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블레셋 민족이 그 미스바 산은 한 팔백오십 미터의 고지인데 거기에 어, 쳐들어왔을 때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박을 갑자기 내리셔서 그들이 블레셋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블레셋 민족을 쫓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에 있어서도 재앙이라든지 고난이라든지 그 어떤 기타 등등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그러한 문제들을 너희 인생 앞에서 쫓아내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된다는 거죠. 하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너희 안에 있다는 것은 너희의 마음이 기뻐야 돼요. 즐거워야 돼요.
아멘.
마음의 즐거움은 잠언 십칠 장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고 그 심령은 뼈로 마르게 하는 게 있어요.
아멘.
마음의 심령이 즐거우면 또 다른 성경 표현에는 심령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는데 양약을 어떤 데 보니까 마음의 즐거우면 얼굴빛을 밝게 한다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음의 즐거우면 얼굴로도 드러나는 거죠. 근심하면 얼굴이 시무룩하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 왕이 되면 내가 천국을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즐거워야 돼요.
그러니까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오늘 새벽에도 제가 양정교회 가서 새벽 기도를 드리는데, 양정교회 새벽 기도 가면 저보다 한 팔십 퍼센트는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 나와서 새벽 기도를 드려요. 그러면 이제 저를 아는 분들이 거기에 많단 말입니다. 근데 오늘은 새벽 기도 제가 기도를 하고, 저는 새벽 기도할 때 소리 내어서 기도를 하니까 소리 내어서 기도하는데 내 마음에 무슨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거기 양정교회에 앉아있는 어, 권사님이나 그 어느 분들 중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야, 저 이인철 목사 나왔다. 이전에 이인철 목사 그 장인어른이 이 양정교회에 계셨는데 그 양정교회 장인어른 돌아가시고 이인철 목사 장인어른의 사랑도 못 보았고, 그래 이게 결혼해서 사는데, 그런 마음이 오는 거예요. 제 마음에 기도하는데 오늘 이상하게 많이 갔는데도. 그래서 내가 기도를 하면서 찬양도 하고, 찬양은 제가 주로 하면 어떤 찬양 많이 하냐, 저 성벽을 향해 전진하라, 주님이 우리 대장 되신다. 저 성벽을 향해 전진하라, 주님이 우리 대장 되신다. 주가 명령하네 강한 용사들아, 주가 명령하네 강한 용사들아. 나팔소리 시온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나팔소리 시온성에 울려라. 찬양을 막 하고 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마음에 음성이 들려요. 내 마음에 어떤 소리냐면, 아, 우리 옛날에 장인어른이 저는 결혼하기 전에 이미 돌아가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장인 얼굴을, 장인 어른의 얼굴을 제가 백인반 그 사진으로 봤는데 너무나 인자한 얼굴이에요. 너무나 호인이에요, 호인. 물론 그 교회 집사님이셨지만 너무나 그 인상이 제 내리에 지금까지도 박혀있는 그 얼굴의 인상이 너무나 그 인자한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인자하신 얼굴이에요. 그래서 제 마음에 아, 그 인자하신 어, 우리 장인어른을 내가 결혼하고 어, 결혼할 때 어, 뵙지도 못하고 내가 결혼을 했는데 그 지금 우리 양정교회에 있는 권사님들이 아, 최인철 목사랑 결혼할 때 그 장인어른은 또 못 보고 저렇게 기도한다 이런 소리가 들리는데, 한편에서 하나님이 저보고 뭐라냐면, 아니다. 네가 이 지금 기도하고 난 다음에 네가 이 인생을 끝나고 난 이후에 하늘나라에 그 장인의 얼굴을 뵈러, 장인을 뵈러 갈 거다. 그러는 마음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살지만 우리의 사모하는 것이 하늘나라예요. 하늘나라. 그러니까 마음이 우울한 게 아니라 마음이 반전될 수 있대. 기뻐할 수 있대. 우리는 살아가면서 조그만 일에도 어떤 염려, 걱정, 근심에도 우리가 마음이 우울해지고 이 마음이 부정적이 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복 중에 하나가 즐거움이에요. 즐거움이에요. 마음의 즐거움. 마음의 즐거움. 그리고 마음의 즐거움이 오려면 믿음이 있어요. 믿음은 들으면서 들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이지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러한 모든 상황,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내가 내 삶에 그러한 부정적인 소리가 들릴 때도 그것은 사단이 주는 소리야. 예? 그러면 내가 그걸 반전시켜야 돼. 하나님은 뭐라고 하느냐? 아니다. 그 장, 장인어른을 하늘나라에서 내가 볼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간다. 그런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산다는 것입니다. 그 이 모세가 모세가 시내산에 하나님께 기도하러 올라가서 율법을 받으러 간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 그 형님 아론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로, 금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분노했겠습니까? 저놈들 그거를 못 견디는구나. 그러나 그때 성경 보면 모세가 그들을 위하여 사십 일 동안 금식하여 기도했다는 장면이 나온다고요. 출애굽기에. 예? 와, 그러니까 이 모세라는 사람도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물에서 건진 자. 또 모세는 예표하기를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저희들의 죄에서 건져내신 자가 예수인 것처럼 물에서 건져낸 자 모세. 모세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의 분노를 어, 일으켜서 하나님께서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겠다라고 했을 때 모세가 그들을 위하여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다. 이게 이런 모든 것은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같이 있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는 것 같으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성령으로 세상이 볼 수 없는 것을 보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왕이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내 마음에 즐거움이 있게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도 그랬잖아요. 우리가 너무 잘 되면 그만해져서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린다니까요. 인간에게 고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밖에 없는 죄성을 가진 존재라니까요. 그러니까 내 삶에 고난이 있는 것, 문제가 있는 것이 도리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께서 그러한 눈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눈을. 성, 성령이 내게 그러한 사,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것을 우리에게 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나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기쁜 것이라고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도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이 내게 오시면 하나님이 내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령을 받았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 이후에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군중들은 이런 오병이어의 표적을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인 만나 사건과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어, 저 예수님이 선지자인가?
하늘로부터 내려온 그 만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백성들에게 주었던 그 만나와 같이 예수님께서도 지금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만나인가? 그래서 모세가 신명기 이 십팔 장 십팔 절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종 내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희를 위하여 일으키신다 예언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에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해야 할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크게 하나는 전도, 하나는 선한 일. 전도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께로 나오게 하는 것. 전도는 내가 전도하지만 그 영혼을 추수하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도 없는 거죠. 왜냐? 성령께서 하시니까. 또 선한 일, 선행은 우리의 착한 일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착한 일을 하는구나 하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두 가지죠. 전도와 선행. 어, 그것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어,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했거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즐거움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면 어느샌가 우리 마음에 원망불평이 들어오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는 것이죠. 한 번은 징기스칸이 자기가 가장 애지중지하는 어, 꽁인가 꽁을 한 마리가 예, 매를 키우고 있었는데, 큰 매를 키우고 있었는데 하루는 그 매를 데리고 광야로 사냥을 하고 나간 거예요. 그런데 이 나가가서 너무나 갈증이 심해서 어떤 한 샘에 이르는데 샘에서 이제 물을, 우물물인가 샘인가 그 물을 기르려고 물을 손으로 바가지로 물을 붓는데 이 매가 갑자기 자기 손에서 휙 날아가지고 자기 손에 쥐고 있던 그 바가지를 팍 치는 거예요. 그리고 물이 확 쏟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징기스칸이 너무나 화가 나가지고 칼로 그 매를, 매의 목을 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치고 나서 나중에 보니까 자기가 물을 먹으려고 어, 뜬 그 샘물에 뱀이 독을 그 샘물에 퍼뜨리면서 죽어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그제서야 징기스칸이 아, 이 민물도 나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내가 물을 못 먹도록 했구나 하고 후회, 후회를 했다는 거죠. 인간이라는 존재는 항상 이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있지 못하고 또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인간의 혈기가 올라오고 인간의 욕심이 올라와서 일을 그르칠 때가 있다는 거죠. 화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모세도 그렇게 화가 많은 사람인데 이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자가 되었다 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삶에 있어서 어떤 일을 만났을 때 다시 한번 물어보고 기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그 즉석에서 화내버리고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일 수 있다. 이것이 뜻이 될 수도 있다. 그것은 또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어, 그 사람이 칼이 칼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그 사람을 통해서 내 인격이 다듬어지고 또 어떤 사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해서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사역을 시킬 때는 하나님께서 사역을 할 만한 그릇으로 만들어서 사용하시지 그릇이 안 된 사람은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그릇이 되려고 하면 이와 같은 연단의 시간, 훈련의 시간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한 훈련을 통하여 모세와 같이 온유한 자가 되고 또 그 마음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마음에 즐거움이 흘러넘쳐야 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하나님이 보는 눈과 세상이 보는 눈은 다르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아멘.
사람은 외모를 보거냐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했잖아요. 근데 누구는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니까 우리는 중심만 잘 간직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랬대. 말하기를 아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니까 우리가 전도를 위해서도 외모를 중시해야 된다. <laughs> 그래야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 믿는 사람 저렇구나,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생각하기 나름인데 어쨌든 우리 마음의 즐거움을 가지고 우리는 이 땅에 살아야 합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이 땅에 있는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말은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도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우지 않게 하였으리라. 내 나라가 이 땅에 속한 것만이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이죠. 언뜻 생각해 볼 때는 아, 이인철 목사 결혼하기 전에 장인도 못 보고 결혼했는데 그 장인의 사랑을 받고 살았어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저렇게 기도하시는구나. 그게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볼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만나게 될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아니하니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로 다스리게 하소서. 왕을 자꾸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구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시고 예수님이 왕이신데 다른 그 무엇이 우리 인생의 왕이 되도록 해달라고 요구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역대상 이십구 장 말씀에도 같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주의 것이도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아 많고 또 주는 만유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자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이 말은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여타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에게 거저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믿음을 가져요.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다. 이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박수 치면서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찬송합니다. 박수 치면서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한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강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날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형제자매 여러분, 다같이 눈을 감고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신 줄 믿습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생명이 주님에게 달려있고요, 부와 귀가 주님에게 달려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그것을 믿고 믿음으로 어떤 부정적인 상황 가운데